전 남편 외도만 4번, 이성은. 약 복용 후 주거침입, 고소당해, 고딩엄빠5. 고딩엄빠 5에 출연한 청소년 엄마 이성은이 우울증을 앓게 된 사연을 고백했다. 20일 방송된 MBN 어른들은 모르는 고딩엄빠 5, 이하 고딩엄빠 5, 22회에서는 21세의 엄마가 된 이성은이 개인회생 절차를 밟고 있음에도 여전히 생활이 어려운 데다 전 남편에게 양육비도 못 받고 있다 며 도움을 청하는 모습이 그려졌다. 이날 방송에서 이성은은 어렸을 때 할아버지, 할머니 손에 커서 친구들한테 놀림을 받아서 아들에게는 같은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아서 아들을 온전한 가정에서 키우고 싶었다 고 밝혔다. 이에 MC 서장훈은 저 아버지가 아이 옆에 있으면 그 아이한테 도움이 되겠냐 고 쓴소리를 했다. 앞서 재연 드라마를 통해 이성은은 전 남편을 친구의 소개로 만나 교제 2주 만에 동거, 한 달 만에 임신을 했지만 외도를 일삼아 헤어지게 됐다고 전했던 것. 더욱이 임신 2개월 차에 남자친구가 소개팅 주선자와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어렵게 용서했지만 이후로도 계속 외도를 했다 고 덧붙였다. 이성은은 제가 너무 끊고 싶은 게 있는데 최근 들어서 다시 생각이 나더라. 제 의지만으로 힘들다 싶어서 끊고 싶어 나왔다 며 전 남편의 외도로 우울증 약을 복용하고 있다고 밝혔다. 4살 아들에 대해 이성은은 아이 임신했을 때 놀라고 많이 무서웠다. 21살에 모아둔 돈도 없었고 그리고 안정적인 직장도 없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막막했다 며 지금은 아들이 삶의 원동력. 자랑스럽고 소중한 보물 같은 아들이다 고 고백했다. 4살 아들은 엄마의 도움 없이 스스로 장난감도 이불도 직접 정리해 놀라움을 안겼다. 이를 본 서장훈은 기특하다며 칭찬했다. 현재는 처방받은 약을 먹지 않는 이유에 대해 이성은은 사실 약 때문에 벌어진 일이 많았다. 그러다 보니 많이 지쳤다. 이혼하고 나서 혼자 감당하기 힘들어서 그때 솔직히 약을 좀 많이 먹었었다. 고 털어놓으며 약 기운에 몽롱하기도 했었고. 그런데 또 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서 약 기운에 또 전남편 집을 찾아갔다. 전남편 집에 몰래 들어간 게 걸렸고 그 일로 주거침입과 재물손괴죄로 고소한다고 하더라. 고소 취하 조건으로 양육비를 안 받겠다고 합의서를 썼다고 하는데 사인을 한 기억이 없다. 고 얘기했다. 또한 이성은은 개인 회생 절차를 밟고 있다고 밝히며 이사를 위해서는 보증금 100만 원에 이사 비용 150만 원이 필요한데 현재 이성은은 개인회생 절차를 밟고 있어서 추가 대출이 힘든 상황이다. 며 과거 전 남편과 살 때 생활비가 부족해 5천만 원을 대출받았다. 이를 갚지 못해 개인회생 절차를 밟았고 현재 매월 58만 원을 상환하고 있다. 여기에 1,100만 원을 두 곳에서 추가로 대출받아서 이자 내기도 빠듯하다. 고 털어놨다.